네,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순환 태그 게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활동은 순환 20초 술래잡기가 업그레이드된 태그형 게임입니다. 순환 20초 술래잡기가 개인전으로 하는 단순 술래잡기였다면 순환 태그 게임은 두 팀 간의 승패를 겨루는 경쟁 게임입니다. 기본 구조는 순환 20초 술래잡기와 동일하며 추격자가 2명으로 상대팀을 쫓아다니며 태그합니다. 그러고 나서 추격자 역할을 바꾸기 때문에 신체 활동량이 많으면서도 쉴 수 있습니다. 도망자는 추격자에게 잡혀도 탈락하지 않고 계속 참여하기 때문에 좋으면서도 신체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이 활동은 열정기백쌤이 고민해서 새롭게 만든 활동입니다. 준비물은 경기장 구역을 표시하는 콘과 원마커, 점수판이 필요합니다. 경기장은 콘으로 사각형 경기장을 표시해주고 출발 지점에 원마커와 점수판을 두면 됩니다. 다음은 활동 준비입니다. 참여자를 두 팀으로 나누고 도망자 팀과 추격자 팀을 정합니다. 다음으로 도망자 팀은 경기장 안에 들어가고 추격자 팀은 출발 지점에 한 줄로 서고 번호를 정합니다. 다음은 활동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게임이 시작하면 추격자 팀 1번과 2번 2명이 경기장 안에 들어가 도망자를 쫓습니다. 추격자가 도망자를 태그하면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 다음 순서에 추격자와 손터치를 하고 우리 팀의 점수를 올립니다. 도망자는 추격자에게 태그되었을 때 계속 경기에 참여합니다. 탈락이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도망 다녀야 합니다. 새로 들어간 추격자는 도망자 팀을 계속 쫓아다니며 태그하고 도망자를 태그하면 역할을 바꾸며 계속 순환합니다. 승패 구조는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상대팀을 더 많이 태그한 팀이 승리합니다.
네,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. 자, 1번 손 들어, 1번. 2번. 자, 출발! 남았어, 남았어. 오케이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1. 1, 2. 자, 몇 점이야? 개수 세봐.
21개요.
21개, 21점. 자, 역할 바꿔. 자, 준비.
됐으면 와. 졌으면. 졌어? 자, 오케이, 빼고 가. 오케이, 태그했어. 5, 4, 3, 2, 1. 자, 몇 점이야? 38대 21. 자, 빨간색 승리.
네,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순환 태그 게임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거운 체육 수업 되세요.